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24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이 주어진 하루를 가장 가치 있고 보람있게 오늘도 복되고 귀한 하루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41절입니다. 마태복음 25장 41절 말씀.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사후에 받을 지옥의 형벌은 어떤 것인가에 대하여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 죄를 짓고 살다가 세상을 떠나면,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일반적으로 조문시에 가보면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하는 인사를 많이 합니다. 이는 불교 용어로서 내세의 복을 받으라는 기원의 뜻입니다. 이는 사후의 세계를 인정하는 인사지요. 진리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는 어떤 말씀을 하실까요? 죄인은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되고 영원히 살 곳 지옥에 떨어진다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죄를 짓고 살다 죽어서 심판받고 가야 할 지옥은 어디에 있으며 어떤 곳일까요? 첫째로 성경은 사람에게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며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사는 것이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럽다고 그것을 다 잊고 면해버리겠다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자살률이 OECD 국가 가운데 벌써 수년째 계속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이지요. 그런데 그들이 자살을 선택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의 삶이 견딜 수 없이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 싶을 정도로 고통스럽고 괴롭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한 가지 착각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 죽으면 이제 고통도 괴로움도 다 잃어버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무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후에도 세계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불교 용어에서도 사후의 세계를 인정하지만 우리 기독교 진리의 말씀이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도 사람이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누구나 다 한 번 죽지만 그러나 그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죽으면 심판을 받고 의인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고 악인은 죄인은 지옥이라는 곳에 떨어지는데 그 지옥은 어떤 곳이냐? 성경은 말씀합니다. 성경은 지옥은 영원히 유황불이 꺼지지 않는 불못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불못에 던져져서 영원토록 고통을 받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이런 사실을 안다면 누가 자살하겠어요? 아무리 힘들어도 지옥보다는 이 세상이 훨씬 더 낫지 않겠습니까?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요한복음 5장 29절 말씀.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두 번째로 성경은 죄인들이 심판을 받고 가는 곳은 유황불이 타는 영원한 지옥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곳은 구더기도 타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 곳이라고 말씀합니다. 불못이라는 표현이 성경에 있는데 불꽃이 타는 곳도 있고 불못이 못도 있다. 못이라고 하는 것은 연못이지요. 대개 연못은 물이 고여 있는 곳인데 불이 고여 있는 연못이다. 불과 물은 반대되는 개념이지요. 물과 불이 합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물과 불이 합한 곳이 있습니다. 불못입니다. 처음에 나는 불못이라는 게 이해가 안 됐어요. 불꽃이면 불꽃이지 어떻게 불못이 있을 수가 있나 했는데 옛날 산업시찰을 가게 됐는데 포항제철을 구경하게 됐어요. 그 포항제철에 가보니까 큰 용광로가 있습니다. 그 용광로 안에 온갖 쇠붙이들을 다 거기다 집어넣습니다. 뭐 별의별 쇠붙이를 다 집어넣는데 그 용광로 안에는 수천도 된다 그래요. 그래서 시뻘겋게 다른데 거기다 집어넣으면 아무리 딱딱한 쇳덩어리라도 그냥 물같이 흐물흐물 다 녹아버립니다. 거기에 들어가면 뭐 다 물이 돼버리는 거죠. 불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너무 뜨거워서 다 녹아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 용광로에서 뜨거운 불화로에서 이렇게 기울여지면 그 녹여진 물들이 이렇게 쭉 길게 통로같이 터널을 만들었는데 그 틀에 그 뜨거운 용광로에서 불물이 쫙 부어지면 그 샘물이 쫙 퍼지면서 식습니다. 그러면서 그 틀이 막 이렇게 움직여요. 막 이렇게 움직이면서. 근데 그건 너무너무 뜨거워서 다 기계로 하고 사람들은 멀리서 우리는 그걸 관찰하는데도 너무 덥고 뜨거웠어요. 너무 뜨거우니까 수천도 되니까 그 불이 완전히 샘물, 물로 녹아가지고 시뻘건 물이 막 흔들리면서 점점점 식어서 나중에 식히면 그것이 새 그 철판이 되는 거든. 예. 그 철판을 만들기도 하고 뭐 이렇게 새 줄을 만들기도 하고 철사를 만들기도 하고 그렇게 가공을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어요. 그 철로 무엇을 만들기 전에 그 전 단계가 쇠를 녹이는 단계. 그래서 그 뜨거운 불못, 그 용광로 안에 있는 그 불못, 그 녹여있는 샘물, 그게 바로 불못이더라고요.
그런 뜨거운 불못이 있는 곳에 사람이 던져지면 다 녹아버리는데 지옥에는 사람이 녹아지지 않는 거예요. 구더기도 녹아지지 않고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의 생명이 죽어지진 않으면서 그 뜨거운 불못에 던져져서 영원토록 형벌을 받는데, 우리가 주방에서 일하다가 살짝 대기만 해도 쓰리고 아프고 따갑잖아요. 그런데 온몸을 다 그 불물로 뒤집어 씌우고 그 속에서 헤엄치듯 뜨거워가지고 고통을 당하고 몸부림치면서 막 그냥 말도 못하는 고통을 받는 거죠. 물 한 모금, 물 한 방울 마시지 못하면서 그렇게 고통을 받는데 한 시간 동안 고통을 받느냐? 아니에요. 하루 종일 고통을 받고 그렇게 열흘 동안만 하고 끝이느냐? 아니에요. 쉬는 게 없어요. 계속해서 백날, 첫날, 만날, 천년, 백년, 만년 끝이 없는 나날 그 지옥 불못에서 형벌을 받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끔찍하고 무서운 곳입니까? 지옥이 그런 곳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41절 말씀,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아멘. 마가복음 9장 43절로 49절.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아멘. 얼마나 끔찍한 말씀입니까? 우리 예수님은 친히 가르치시기를 네 손이 죄를 범하면 찍어버려라. 손이 없이 죄를 범치 않다가 천국 가는 것이 손을 다 가지고 죄를 져서 지옥에 가는 것보다 훨씬 크게 낫다는 겁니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눈을 빼버려라. 소경으로 죄 안 짓고 살다 천국 가는 것이 두 눈을 뜨고 살다 지옥 죄를 짓고 지옥 가는 것보다 훨씬 낫다. 왜 그러느냐? 지옥은 구더기도 타 죽지 않으면서도 그 뜨거운 불못 속에 던져져서 그곳에서 영원토록 고통을 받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요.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지만 내세에 천국에 장애인이 있겠어요? 사람이 부활하면 정상적인 몸으로 다시 부활한다고 하니까 이 세상에서 장애인이 됐어도 죽어서는 정상적인 사람으로 다 복구가 되겠죠. 그런데 그 몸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져서 영원토록 고통받게 되는, 이 땅에서 잠시 잠깐 사는 동안 장애인으로 살겠죠. 그러나 죄를 짓지 않고 장애인으로 살다 죽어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이 땅에서 건강한 몸으로 살다 지옥에 떨어지는 것보다 천배 만배 낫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지옥이 무서운 곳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지옥이 어디에 있는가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추상적인 곳이 아니라 분명한 장소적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영혼이 가는 거니까 영적인 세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영적인 세계, 추상적인 세계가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는 그런 장소적인 것이다. 예를 들어서 저 우주에 수많은 별들이 있죠. 그 태양이 있고 금성, 목성, 화성 등 많은 별들이 하늘에 수없이 많이 있어요. 그 멀리 수억 광년 뒤에 거기에 존재하는 별들은 그 크기가 태양의 몇십 배도 된다고 하죠. 이번에 망원경을 세계 최초로 나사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망원경을 만들었어요. 그거는 저 우주 깊은 곳까지 볼 수 있는 정말 그런 엄청난 망원경을 만들었다고 뉴스에서 여러분 보셨겠지만, 그 망원경으로 보면 우주의 깊은 곳까지 다 은하계까지 볼 수 있다는데, 그 멀리 어딘가에는 그런 지옥을 위한 지옥 같은 그런 곳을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을 수도 있다. 어딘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장소로 지구처럼 불못이 타는 지구처럼 그렇게 만들어 놓으실 수도 있고, 또 천국도 그렇게 만들어 놓으실 수 있다.
<clears throat> 분명하게 예수님은 그 몸으로 하늘로 올라가셨고 또 구름 타고 다시 오신다고 했으니 이 우주 어디엔가에 존재할 수도 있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언젠가는 다 멸망해버리고 새하늘과 새 땅이 내려온다고 주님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6장 23절로 24절 말씀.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16장에서 예수님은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를 하시지요. 부자는 이 세상에서 잘 살았고 나사로는 그 부잣집에서 나오는 찌꺼기를 받아 먹으면서 온몸에 헌데가 나 개들이 핥을 만큼 그렇게 비참하게 살았으나 그들이 죽은 다음에는 정반대로 부자는 지옥불에 던져지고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서 낙원에서 희희낙락하는 것을 봅니다. 거기서 그 뜨거운 불못에서 이 부자가 너무 고통스럽고 목이 말라서 소원합니다. 아브라함에게 부탁하기를, 아브라함이여, 저 나사로를 시켜서 손끝에다가 물 한 번만 찍어가지고 내 입가에 서늘하게 물맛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소원하는 장면이 나와요. 아니, 기왕이면 물 한 컵 달래서 마시지. 기왕 소원하는 거 손끝에다가 물을 묻혀가지고 물기운만이라도 맛보게 해달라고 그렇게 소원하는 까닭은 너무나 물 한 잔 달라는 건 너무 큰 소원이야. 거기선 들어주실 리도 만무한데 혹시 손끝에다가 물맛을 보여주는 정도는 해주실 수도 있지 않겠나 하는 바람으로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정말로 기가 막힌 것이지요. 그런 무서운 지옥이 있음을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네 번째로 어떤 자들이 그런 무서운 지옥에 떨어지게 됩니까? 요한계시록 20장 10절 말씀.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아멘. 누가 들어가요? 미혹하던 마귀, 또 그 마귀를 따르는 짐승과 거짓 선지자들, 믿지 않는 자들이 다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는 지옥에 던져진다고 말씀하고, 요한계시록 21장 8절 말씀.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어떤 자들? 두려워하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음행자들, 점술가들, 우상숭배자들, 거짓말하는 자들이 다 이 지옥에 던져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무서운 지옥 형벌을 면할 수 있을까요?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런 인간들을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셨어요. 대속 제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인류의 모든 죄를 다 지시고 죽으셨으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 그들은 구원을 받고 이 지옥 형벌 심판을 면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받아 영생에 이르고 심판을 받고 지옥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 믿고 소망 중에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심판을 기다리고 죽어가는 저 불쌍한 영혼들에게 한 사람의 영혼이라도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해서 예수 믿고 우리와 같이 구원을 받아 끔찍한 지옥에 떨어지지 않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전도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죄인이라서 100번이라도 지옥에 떨어져 마땅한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2000년 전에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대속 제물이 되게 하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하여 죄값을 치르신 것을 믿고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사오니 주님, 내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사 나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고 영생복락을 누리도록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일가 친척들 가운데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쌍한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이 땅에서도 불행하게 살 뿐만 아니라 죽어서 심판받고 그 끔찍한 지옥불에 던져질 운명들에 처해 있는 불쌍한 저들, 그 사실을 잘 알지 못하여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있사오니 부지런히 저들에게 천국에 대하여, 지옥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내세에 대하여 전도해서 깨닫도록 하여 저들의 영혼을 한 사람이라도 더 주님께로 인도하여 구원을 받게 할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불신자들에게 부지런히 복음을 전하는 복되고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